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진짜 그런 시간이 지나갔어요. 아, 이렇게 만드는 과정이 정말 행복하기도 했고 힘들기도 했지만
잠깐만, 톤이 왜, 왜, 왜 편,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.
아, 모르겠어요 지금. <clears throat> 아, 예. 예, 아, 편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길다면 길고 짧게도 짧게 얘기했지만 아, 제가 긴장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, 여러분께 이렇게 그래도 좋은 공연으로 기억될 수 있는 공연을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정말 너무너무 행복하고 정말 이거 하면서 또 많이 배웠습니다. 이제 형님들 또 동생들 그리고 여기 많은 스태프분들, 대표님, 연출님, 감독님들 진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무엇보다 저희 그레이하우스를 사랑해주신 여러분, 관객 여러분이 계셔서 저희가 정말 행복하게 마지막 공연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정말 여러분 여러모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또 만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